오늘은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베들레헴은 한많은 역사를 가진 도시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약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남쪽에 위치한 작은 도시인 베들레헴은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베들레헴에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두 번의 아픈 역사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아픈 역사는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을 당할 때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바벨론 왕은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을 베들레헴에 있는 라헬의 무덤 앞에 집결시켰습니다. 여러분, 라헬이 누구입니까? 야곱의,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 그리고 요셉과 베냐민의 어머니였죠. 어, 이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이들을 포로로 끌어갈 때 모든 유대 사람들을 바로 이 베들레헴에 있는 라헬의 무덤 앞에 모이게 하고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지역이 슬픔의 땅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아멘. 또 두 번째 아픈 역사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오늘은 일 절과 이 절을 읽었지만 여러분 이 뒤 내용을 여러분들도 대부분 다 아시죠? 헤롯 왕이 베들레헴에 있는 두 살 미만의 남자 아기들을 살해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한순간에 이 유대 베들레헴 지역의 수많은 어머니들이 자녀를 잃게 되는 그런 슬픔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베들레헴 어머니들의 통곡을 마태복음의 저자는 라헬의 통곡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쩌다가 이 잔혹한 학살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의 왕이 누구였습니까? 누구죠? 헤롯. 그쵸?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헤롯 왕이에요. 근데 여러분, 헤롯 왕은 그냥 일반적인 왕이 아니었습니다. 보통의 왕은 백성들의 추대를 받아서 백성들이 지지해서 세워지잖아요. 그런데 이 헤롯은 그렇지 못했어요.
헤롯은 로마 황제에 의해서 임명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그는 이두메 사람, 곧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니었고 유대 백성들이 헤롯을 왕으로 세웠던 것이 아니라 로마 황제에 의해서 세워진 사람이 바로 헤롯 왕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속으로는 이 헤롯 왕을 좋아하지 않았겠죠. 또한 이 헤롯 왕은 굉장히 폭력적인 그런 왕이었고 잔인한 왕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헤롯의 이 권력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눌려서 유대인들이 헤롯을 왕으로 섬기고 살았던 것입니다. 또 역사적으로 이 헤롯이 굉장히 잔인한 왕이었다고 해요. 여러분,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어, 가까운 가족까지 죽이는 일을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한편으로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헤롯이 어, 자신이 죽을 때 아무도 자기를 위해서 슬퍼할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이 사람이 어떤 유언을 남기느냐 하면요, 그 유대 지역에 똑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다 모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게 유언인 거예요. 그래서 유대 전역에 존경받는 지도자들을 다 모아가지고 자기가 죽을 때 그 지도자들을 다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내가 죽고 나면 이 지도자들이 죽은 것 때문에 전국에서 다 곡소리가 나고 슬퍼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 체면을 위해서 자녀들에게 이런 유언까지 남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 이 자식들이 유언을 따르지 않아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 헤롯은 매우 탐욕스러운 왕이었다고 합니다. 가이사랴라고 하는 항구에 가면 로마식 경기장과 극장과 건축물을 헤롯이 건축했다고 해요. 그리고 므깃도의 건축물, 마사다 요새의 별장, 또 지금의 요르단 제라시에 남아있는 웅장한 로마식 건축물들이 전부 다 헤롯이 건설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헤롯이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이런 건축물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헤롯이 왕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로마 권력, 로마 황제에게 끊임없이 아부를 했기 때문에 그 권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헤롯에게는 늘 두려움이 있었죠. 왜냐하면 유대 백성들이 자신을 존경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유대 땅에 폭동이 일어나서 내가 쫓겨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헤롯 왕을 보면 거대한 권력을 쥐고 권력을 휘두르고 유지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늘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권력자들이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뿐만 아니라 여러분, 과거의 왕들이 우리가 영화 보면 늘 나오잖아요. 늘 불안에 시달리잖아요. 예? 정적들이, 반대파가 나를 죽일지도 몰라. 그래서 늘 그 불안 때문에 어떻게 해요? 거꾸로 반대파를 늘 죽이죠. 근데 현대도 마찬가지예요. 현대도 대통령제가 되어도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우리나라가 어때요? 늘 이 복수극이 펼쳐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권력을 다 원해요. 권력을 갖기 원하지만 권력자들 마음속에는 늘 어떤 마음이 있어요? 그렇죠. 불안함이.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기쁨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늘 불안 가운데 시달리는 거예요. 자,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을, 어떤 왕을 여러분 따르겠습니까? 늘 그렇게 인간적으로 두렵고 불안감 가운데 있는 그 왕을, 그 지도자를 여러분 따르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대통령 선거를 하잖아요. 사람들은 대통령이 바뀌면 큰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보셨잖아요, 역사를. 여러분, 대통령이 바뀌어서 대한민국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하게 무릎 꿇고 이 나라 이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이 나라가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어떻게 해요? 인간들이 세운 그 왕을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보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 가운데 동방에서 박사들이 헤롯을 찾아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헤롯 왕 때에 유다의 베들레헴에서 예수께서 태어나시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와 물었습니다. 동방에서 박사들이 찾아왔대요. 여러분, 학자들이 유추하기를 이 동방은 어디냐? 오늘날의 페르시아, 그러니까 즉 이란, 어, 이란 지역에서 찾아왔다는 거죠. 그리고 박사는 뭐 요즘은 이렇게 공부를 해서 박사학위를 받은 박사지만 이 당시에 박사라고 하는 헬라어는 마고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 당시에 이 박사를 지칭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점성술사, 점성술사. 하늘에 이 별을 보고 점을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요즘도 여러분 이 점 치는 사람들 중에 다양한 방법으로 점을 치잖아요. 그렇죠? 별자리를 가지고 점을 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도 늘 이 하늘의 뜻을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이 별을 보고 어, 별을 보고 점을 치는 거죠. 뭐 지금도 그런 게 남아 있잖아요. 뭐 별자리를 보고 이렇게 점을 치는. 자, 그래서 고대에서 이 점성술은 지식인들의 영역이었어요. 이들을 향해서 박사라고 부르고, 특별히 고대 지식인들은, 여러분 현대의 지식인, 현대의 박사는 뭐예요?
현대의 박사는 딱 자기 분야밖에 몰라요. 그래서 의외로 박사들이요, 잘 몰라요. 그 분야가 아니면 잘 몰라. 근데 이 당시 고대 지식인들은 여러 학문에 두루두루 지식을 갖춘 정말로 박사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 이란 지역에 있었던 이 점을 치던 이 박사들이 하늘에 큰 별이 나타난 걸 보고 어떻게 해요? 그 별을 보고 이렇게 생각한 거죠. 저렇게 큰 별을 보면서 왕이 태어났구나. 이 땅에 구원자가 왔구나 라고 해석하고 그 별을 따라서 이제 방문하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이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분석하고 관찰하는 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별의 주인인 구원자를 찾아뵙고 경배를 올려야겠다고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란 지역에서 베들레헴까지 찾아오는데 낙타를 타고도 삼 개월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해요. 굉장히 먼 거리를 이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야, 저 별은 보통 별이 아니야. 이 땅에 왕이 태어났어. 이 땅을 구원할 이가 태어났어. 그분께 경배해야지 하고 삼 개월에 걸쳐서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여러 가지로 또 삼 개월 동안 어, 길을 찾아올 때 힘든 길이죠. 오늘날처럼 뭐 고속도로가 다 껴 있는 것도 아니고 치안이 잘 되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도둑대가 있고 강도들이 있고 또 맹수들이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이 동방의 박사들이 유대인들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냥 점성술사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구원자가 나타났구나 하고 찾아왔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들은 왜 이런 위험을 무릅썼을까요? 왜 이런 위험을 무릅쓰고 이 삼 개월이나 걸려서 왔을까요? 구원자이자 왕이 될 분을 찾아서 그분께 경배하는 것이 정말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몰랐던 이 동방의 박사들도 무엇이 정말 가치가 있는지, 인생에 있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지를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우리 삶에 세상의 지도자와 왕을 추앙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구원을 갖다 줄 것처럼 부르짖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도. 예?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바꾸지 않아요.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고 여러분과 저의 삶을 변화시켜 주지, 여러분, 우리가 떠받드는 정치인이, 이 땅의 왕이, 이 땅의 대통령이, 국회의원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마태복음의 저자는 이사야 육십 장 이 절로부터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예언을 하고 있죠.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또 요한복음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의 참 빛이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자, 이 동방 박사들은 오랜 길을 걸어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분이니, 왕으로 오신 분이니 저 별은 분명히 왕이 태어난 걸 거야. 왕이 태어난 것을 사인하는 걸 거야. 그러면 왕이 태어났다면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나겠지라고 생각하고 예루살렘 성을 찾아서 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절 말씀에 묻죠. 어, 유대 사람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드리러 왔습니다. 자, 이들이 물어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은 헤롯과 또 헤롯 왕궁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헤롯은 늘 두려움 가운데 있었죠. 언제 내 왕위를 뺏기게 될지 모르는 그 두려움 가운데 통치하고 있었던 헤롯에게는 충격적인 이야기였던 거예요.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헤롯은 진짜 왕이 태어났다는 말을 믿어요. 믿었기 때문에 두려움에 빠지잖아요. 그런데 유대에 있었던 지도자들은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 헤롯이요, 물어봅니다. 어디에서 태어났을까? 그래서 삼 절 말씀에 보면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예루살렘도 온통 떠들썩했습니다. 헤롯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모두 불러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날 것인지 캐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유대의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자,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보고 그 별만을 보고도 경배하러 이곳에 왔어요. 그리고 헤롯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그 헤롯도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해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그분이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시도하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가 어디에서 태어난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대답해 줍니다. 여러분, 오 절에 보면 유대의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해 줬어요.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 한번 보세요. 누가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이 태어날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요 다음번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예수님을 환영합니까? 환영하지 않죠. 신성모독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끊임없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전혀 몰랐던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님이 태어날 별을 보고 쫓아오는 거예요. 심지어 그 헤롯 왕조차도 예수가 이 땅의 왕이라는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결론이 있어요. 그건 뭐냐? 사람은 믿는 대로 행동한다는 거예요. 믿는 대로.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동과 말을 가만히 보면 결국 여러분들의 믿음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믿음대로. 내가 교회 나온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지만 정작 믿지 않았죠. 예수님이 탄생했지만 믿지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동방의 박사들, 헤롯 왕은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 것 같은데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 마음에 참된 왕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누구를 왕으로 섬기며 살아가십니까? 인간들은요, 다 왕을 원합니다. 사사기 시대에 보면 왕이 없어서 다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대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슬퍼해요. 왜냐하면 왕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인간적인 왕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왜요? 불안하니까. 저 왕을 세워놓으면 왕이 우리를 지켜주겠지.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어떤 정치 지도자가 세워지면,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이 나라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겠지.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 누구를 왕으로 생각하세요? 마음에 누가 왕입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왕처럼 떠받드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가 많습니까? 물질을 왕으로 떠받들고, 그렇죠? 사람을 때로는 왕처럼 여기고. 그래서 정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대제사장과 율법학자처럼 다 알고 있고 믿는다라고 말은 하지만 과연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유일한 왕이십니다. 여러분, 참된 왕을 섬길 때 그 왕이 우리의 삶을 돌봐주시고 우리의 삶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왕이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만이 여러분과 저의 삶을 변화시키고 여러분과 저를 정말로 참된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켜 보호해 주시는 참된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참된 왕으로 오셔서 여러분들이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날마다 예수님과 더불어 참된 평강 그리고 참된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